저런 꼭 살린다.
역시 엄마 따라다니는 잘 배웠어. 아니 근데 우리한테 같이 배웠어. 어떻게 내 화분들만 이렇게 잘 죽었나 몰라. 이 리사와도 내 거가 다 죽어. 네가 성격이 급해서 그렇지.
사람 안 들어와.
응.
어차피.
왜 안 들어와?
아니 얘 말하는 계속
방송 시간만 채우면 돼.
응.
그거 하려고 하면.
주면은 야 애들이 살겠냐? 당연히 죽지.
뭐 들어오면 나가겠지 재미없으니까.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 죽었는데 형 손에만 들어가면 다시 살아나네. 그거 아니야? 그게 있잖아. 이 살아남은 애들만 따로 뿌리를 박으면 돼. 어? 다른 애들은 그게 안 되거든. 근데 희한하게 이 호야는 그게 되더라. 까지. 독종이네. 형 닮았다.
불쌍할 것 같아, 진짜. 나 같으면, 나도 자살할 것 같다.
내가 얘 새로 뿌리
응.
저러면.
내리면
못 살아.
어떻게 살아?
새로운 데 넘겨줄 테니까 너 이번에는 잘 키워야 돼. 어? 죽이지 말고.
얘네들은 뭐라고 써놨을까?
근데 형은 왜 죽였어? 어? 뭐가? 다른 것들은 다 살려주면서 왜 형을 죽였냐고. 수진아.
난 저거보다 더 슬픈 게 뭐냐면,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게 더 슬플 것 같아.
응. 참 정신병원에 보내야 돼.
또 계세요? 네. 저 친구는 저번에도 본 것 같은데. 아니, 말도 마세요. 자살 시도만 이번 달에 벌써 세 번째입니다. 아니, 심리치료도 효과가 없냐? 아, 병행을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아, 너무 불쌍하다.
당사자가 면회 거부했습니다. 한 번만 더 신청해 주시면 다음에 다시 신청해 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아니, 우리 1년 넘게 매달아왔잖아. 근데 어떻게 전부 거절할 수가 있어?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뭐 태종도 뭔가 사정이 있나 보지. 아니, 무슨 사정이 있냐. 이 새끼 지금 우리 더 이상 안 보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계속. 한 번만 더 연락을 해주세요. 저희가 뭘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다음에 다시 오자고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이 부활절이에요. 신부님한테 같이 먹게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운동 시간에 공터에서 우는 거 본 적 있어요. 다들 뒤에서 뭐라고 하죠? 다 큰 사내 자식이 사람들 보는 데서 운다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여긴 개인적인 공간이라고 없는데. 태중 씨, 박태중 씨, 노영식입니다. 그냥 노목사라고 부르세요. 먹어봐요. 맛있어요. 미사 드릴 때 신부님 옆에서 시중 드는 사람을 목사라고 부르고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목사일한 지는 벌써 그 남자도 아직도 저 생각나요.
시간이 꽤 필요할 겁니다. 지금은 젊은 여라면서 마음싸움이 괜찮아요. 그리고 요즘 시간에 시간이 아무리 오래 지난다고 해도 정이 가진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적응해야 돼요. 세정 씨는 아직 모르고 있어요. 여기가 교도소라는 걸. 여기 들어올 때 느낀 충격과 공포감, 비참하고 억울하고 화도 나고 나도 처음 몇 달간 숨도 잘 안 쉬어지더라고요. 그렇지만 살아야죠. 살아내야죠. 이미 죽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살아있는 건 하나님이 보너스로 주신 거라고. 살아있어야만 살 수가 있어요. 그게 후회되는 게 많더라고요. 살면서 후회됐던 일을 한번 해보세요. 공부를 안 했던 게 후회가 되면 더 열심히 공부를 해보고, 운동을 게을리했으면 운동도 열심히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하루하루 정신없이 바쁘게 생활하다 보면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그 많은 세월들이, 그 무서웠던 시간들이 어느새 발밑에서 조용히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
아, 저렇게까지 괴롭혀. 어떡해?
시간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서운 놈이에요.
저렇게까지 괴롭혀, 사람을.
절대 시간과 맞서 싸우려 들면 안 돼요.
어,
맨날 저렇게 맞으면,
지겹겠다.
어,
2802.
저거 힘들어?
힘들지. 쉬운 게 아니지.
아, 이따가 한번 해봐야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네.
아, 이거 근데 걔 노래인데?
이 노래야?
이거 영화 리메이크 맞네.
저 영화를 시리즈로 만들어야지. 4개짜리 시리즈.
음, 이게 이 노래야. 내가 들려줄게. 지금 잘 안 들렸지?
누구 노래인데?
잠시만 내가 그건 모르겠고.
인내하는 힘을 길러주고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는 용기를 주라.
이스포 언니.
알고 보니까
잠시만 소리 잠깐만 줄여봐봐. 여보.
뭐,
아니, 잠시만 중지해봐. 이 노래 들려줄게. 노래 되게 잘해. 들려봐.
누군데?
얘인데,
가수야? 있나?
어, 소리가 왜 안 나?
아, 맞네, 같은 노래.
어, 이게 그거야.
왜?
이게 그거네. 맞네. 10년도 더 넘은 노래인데.
다미아노 치다가 이 래퍼를 알게 된 거야. 이 래퍼가 다미아노라는 애야.
아까 다미안이라고 써있더라.
어.
응. 저 도시에 나오는 거네.
얘는 랩은 되게 잘하는데 못 떴어.
얼굴도 괜찮게 생겼는데?
아니야.
얼굴 아니야?
어.
저 뭐야? 화면.
이렇게 생겼어.
야, 래퍼치고 잘생겼네.
<laughs> 그래? 아, 얘 노래 중에서 내가 되게 좋아했던 노래가 뭐였더라? 다미아노.
아까 그 노래는 누구 노랜데?
이거 얘 노래야.
진짜?
어, 얘가 얘 노래야.
근데 왜 영어로만 해? 한국 사람인데?
몰라. 얘 노래 중에 얘가 음악을 되게 잘 만들어. 카피도 잘하고. 내가 봤는데 잠시만. 내가 얘 거 중에서 이거 아이폰 얘는 그러니까 음악 만드는 방송을 한단 말이야. 막 이런 막 쇼미 막 이런 거 안 하고 음악 만드는
신기하네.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노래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얘가.
음. 어, 신기해. 신기해요.
신기하지? 아, 이거 잡아내는 게 얘가 실질적으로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가수 우리나라에 몇 없다고 말해주고.
음.
신기하지? 그러니까 아이폰하고 맥북만 있으면 웬만한 노래 다 만들 수 있다고 말해주더라고.
왜 갤럭시랑 갤럭시 탭은 왜 안 되는 거야?
응? 몰라.
<laughs> 응.
그리고 이것도 되게 웃겨. 그 마미손 노래 알지?
응.
어, 빅뱅하고 배기성이 하는 건데 음악 넘어가는 거 봐봐.
되게 자연스럽지.
누가 하는 건데?
마미손.
마미손이?
어,
이걸 자기가 다미아노라는 애가 만든 거야?
어, 되게 자연스럽지.
응.
이게 한 10년 전에 만든 걸걸? 6년 전이구나. 근데 되게 못 뜨더라고. 얘가 되게 좋은 게 되게 많았는데 되게 못 떴어. 되게 재밌는 노래도 되게 많았는데.
앨범을 못 냈어?
앨범을 안 냈어 그냥 지가.
앨범 내주는 데가 없었겠지.
얼굴이 키도 키 내가 얘 거 들어가 봤는데 키가 되게 작더라고.
그게 무슨 상관이야. 다 래퍼들 다 키 작고 못났지.
되게 노래 있었는데 되게 많았는데 지웠나 보다 지가.
싫어. 왜?
몰라. 어느 날 공부한다고 안 하더라고.
공부? 무슨 공부?
몰라 음악 공부할 거냐 공부한다고.
음악 공부? 그러다 무슨 교수나 하겠지. 어디 취업하게.
아닌데 이게 아니었는데. 하여튼 공부한다고
노래 잘하네. 목소리 좋네.
공부한다고 그냥 갔어.
작곡하겠네, 어디 가서.
아니 아니야. 그냥 무슨 서울시립대 환경공학부인가 거기 갔다고.
진짜.
그냥 공부하고 싶다고. 부모님도 공부를 원하니까.
아유, 아깝다.
되게 재밌는 노래가 있었는데.
이런 애들은 머리도 똑똑해.
응? 어, 뭐였더라?
어, 몇 살이나 됐는데?
지금 95년생이니까 나랑 우리 30살이네.
어, 서른 살이네.
나이가 어리지.
어, 우리가 학교 다니기는 나이가 어린 편은 아니지.
얘가 잠시만. 다미아노 에미넴 노래를 진짜 기가 막히게 했었어. 어, 이거 이거 이거. 9년 전인데 내가 이 봐봐. 이 노래가
야, 이거 진짜 옛날 노랜데.
한국에서 이렇게 부르는 애 처음 봤어.
지금.
나는 마셜 노래를 우리나라 사람이 이렇게 잘 부르는 거 처음 봤어. 잘 부르지 않아? 그리고 또 재밌던 게 있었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난다. 얘가 하여튼 되게 재밌는 걸 되게 많이 했었어.
그 영화에서도 이 노래가 나오는 거야?
어, 지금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틀어본 거야.
그래서, 아, 진짜네.
어.
그냥 저기로 만든 거네.
어.
사람만 바꿔서.
어, 이 노래도 진짜 이것도 만들어 갖고 부르는데 되게 잘하더라고.
이- 이거 똑같이.
그러니까 음악을 하려고 하면 마이크 2만 원짜리 하나 사고 아이패드 있잖아. 하나만 사세요. 다른 거 필요 없다고. 그리고 음악을 만들 생각하지 말고 카피해서 감을 익히라고 막 그러더라고.
다 영상이 있어요.
음.
다 이런 게 다 있다는 거야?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드럼을 못 쳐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카피를 하면서 이런 걸 해 보라고 막 하더라고. 되게 신기하지? 이렇게 노래를 카피하는 것도. 얘가 이제 노래 부르는 게 더 신기해 나는. 어 어.
들으면서 다, 다 하는 거 아니야?
그린 스크린을 구입합니다. 야, 이것도 겁나 높은 노래. 아무것도 안 킬 때는 이상했잖아. 되게 신기하지? 이런 버튼 하나. 근데 어느 순간 공부한다고 떠나더라고.
혼자, 혼자 다 하나.
그러니까 신기하지.
음, 네.
지가 뮤직비디오도 만들더라고. 이 되게 이것도 되게 좋았는데. 근데 뮤직비디오는 허접해. 지가 다 영상도 만들고 막 하던 되게 많았는데 없어졌어. 그냥.
아니 잠시만. 얘 부분만 좀 이렇게. 얘 실제로 한번 봤어 나.
응.
사보타이에서.
응?
일부러 얘 보고 싶어서 친구들이랑 갔었어. 사보타이라고 홍대 클럽에 얘가 거기 자주 그러니까 거기서 노래 공연하고 한다고 해서 가봤어.
응.
그래서 악수 한번 했지. 팬이라고 유튜브 보고 여기 찾아왔다고. 감사합니다. 담배 겁나 피더라. 만드는 게 신기하지. 아, 나 지금 생각이 났는데 생각이 안 났어 갑자기. 아, 얘 노래 중에서 음, 아, 타임머신.
응.
맞아. 이 노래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것도 시간여행.
음식 아니야?
이
저기잖아.
뭐?
아,
이 노래가 뭐야?
원래 있어, 이 노래. 아, 이 노래 원래 있는 노래야.
그래?
응. 빰빰빰빰빰빰 따란 따란 그거 다 이거 이 노래 옛날 노래.
다 노래를 카피했네.
응. 이것만 깐 거지 그 밑에.
음.
그리고 거기다 랩 넣은 거지. 아, 참 뭐였더라?
음.
오로 하. 음, 음, 딴, 오로리안 댄스.
틀어도 돼, 여보.
오로리안 댄스 맞아. 오로리안 댄스 맞아.
맞지, 이 노래.
어, 똑같은 노래.
응, 누자베스 맞아.